안녕하세요, 아딜입니다. 오늘은 케이옥션 2022년 2020년 22년 미래이기 때문에 2020년 위클리 온라인 언제죠? 내일이니까 9월 14일 위클리 미술품 온라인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근현대회 위주로 볼 건데, 근현대 위주로 볼 겁니다. 김순겸의 그리움, 기억 너머 그리움, 소풍이라는 작품 80부터 시작인데 현재가 2회 85만원 달려가고 있습니다. 김종학 선생님 작품 맨드라미 200만원부터 시작인데 200만원 현재가 1회. 최영림 선생님 무제 1954년작 100부터 시작인데 아직 응찰 없습니다. 고 쭉쭉 가볼게요. 오승호 선생님 소싸움이라는 예전에 나왔던 그림인지 40부터 시작인데 40만원 낙찰 아직 없습니다. 전화하 선생님 미륵보살 30호, 대형 그림이네요. 30호 시작 200부터 시작인데 210만원 달려가고 있습니다. 쭉쭉 볼게요. 전명자 선생님 작품. 전명자 선생님 정물한데 꽤 괜찮죠. 전두환 예전 전 대통령 아드님께서 수집했다는 정명자 선생님, 서울대학교 출신이시죠. 전명자 선생님 정물화 1999년도 작품 30부터 시작인데 현재가 5회 50만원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거 하나 보고 갈게요. 보고 가겠습니다. 보이십니까? 전명자의 정물이라는 작품이 시작가 30부터 시작인데 1996년도 그림입니다. 그림이고 30부터 시작인데 현재가 50만원 달려가고 있습니다. 쭉쭉 보겠습니다. 오승호 선생님 성장을 한 6인의 남자, 옛날에 한번 나왔네요. 오승호 선생님 작품 1986년도 작품이고 아직 응찰 없습니다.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성장한 유기니, 파푸아 뉴기니에서 1986년도에 그린 작품인 것 같습니다. 유기니 남자라는 작품이네요.
계속 쭉쭉 보겠습니다. 장지원 선생님 작품 나왔네요. 장지원 선생님 작품 20호짜리 작품인데 150부터 시작. 20호짜리 150부터 시작인데 아직 응찰 없습니다. 옆에 임은구 선생님, 최쌍중 선생님 작품 다 나왔네요. 최쌍중, 임은구, 장지원. 장지원 선생님 작품부터 보고 갈게요. 새인가요? 새가 있는데 장지원 선생님 작품은 1993년도 작품이네요. 93년도 작품이고 20호 작품입니다. 20호 작품이고 조금 크게 보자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예. 아주 괜찮아요. 장지원 선생님 작품. 93년도에 장지원 선생님 작품 나왔네요. 구자성 선생님의 배우자신 선생님이시죠. 밑에 보자면 최쌍중 선생님 작품, 임은구 선생님 작품, 보이십니까? 그다음 장지원 선생님 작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미술시장이 많이 얼었습니다. 박병우 선생님 작품 있네요. 아주 괜찮은데 60만원, 60만원. 작은 작품, 5호 작품이에요. 10호도 아니고 5호 작품이 한 개 나왔는데 아주 괜찮습니다. 아주 괜찮아요. 박병우 선생님 작품이고 설동백 작품이죠. 5호 사이즈입니다. 5호 사이즈고 2010년도 작품이네요. 10년 전에 그리신 작품인데 박병우 설동백 캔버스의 유채 5호 사이즈 2010년도 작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번 감상하고 가실게요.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 같아요. 제 지인께서도 박병우 선생님 작품 10호짜리 작품을 한 개 구입하셔가지고 친한 친구, 지인이죠. 친구가 집에 전시를 해놨다고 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김아딜 2020년 9월 14일 위클리 온라인 미술품 리뷰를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